안녕하세요. 농부 장형준입니다. 오늘은 농부와 함께 우리 용생마을의 명물 당산과 당산나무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황금눈쌀을 나와서 바로 옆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당산 가는 길이 보입니다. 오른쪽에 황금눈쌀 벽면도 보이고요. 백용정미소도 보입니다. 보통 당산나무들이 여러 나무들이 많고 그러거나 아니면 한 나무만 있는데 이렇게 용생마을 당산나무는 두 그루가 나란히 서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나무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당산에 들어서면은 이렇게 모정이 있죠. 어르신들 쉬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제는 어르신들이 많이 안 계셔서 이렇게 쉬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당산나무를 보면은 엄청 큽니다. 보시면은 어른들이 한 5, 6명 정도가 팔을 딱 넓게 펴고 마주해야만 이렇게 닿을 정도로 이렇게 된 나무입니다. 그러면 좀 설명을 한번 봐볼까요? 네, 보호수로 돼 있고요. 느티나무 높이는 18m. 오, 나이가 500년이나 됐네요. 아, 이 마을이 만들어진 것도 조선 초기를 넘어서 중기로 가는 때였네요. 와, 멋지죠? 요즘은 이게 이제 보호수가 돼서 3년에 한 번 정도 군에서 나와 가지고 가지치기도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좋은 모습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30명, 40명 형 동생들이 다 모여 가지고 놀이를 하고 놀았습니다. 뭐 비석치기도 하고 땅 따먹기도 하고 나이 따먹기도 하고 총싸움, 칼싸움도 하고. 생각해 보면은 그때가 농부 장형준이 가장 행복하게 놀았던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다시 고향 마을로 돌아와서 농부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사람들은 뭔가 대단하고 큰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이 당산에 있는 느티나무가 생각하기에는 되게 하찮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마을이 생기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쳐 지나가고 놀고 했던 걸 보았을 이 느티나무거든요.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로 그리고 미래로 흘러갑니다. 하지만 우리 사람은 과거로 갔다 미래로 갔다 이런저런 고민과 생각들을 하면서 현재의 삶들을 좀 더 꾸며보고 멋진 꿈을 꿔보고 이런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느티나무가 가지고 있는 만큼 시간을 거스를 수는 없지만 우리 머릿속으로 이 500년 전으로 갔다가 또 앞으로 500년 후에 미래로 갔다가 그런 모습들을 그려보면서 현재의 우리의 모습을 다시 살피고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농부 장형준이 앞으로 우리 용생마을을 농부로서 지켜나가고자 합니다. 그 기간이 30년, 40년 아마 이 정도 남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당산에 있는 이 당산나무가 500년을 지켜왔듯이 농부 장형준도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 우리 용생마을과 이 당산을 함께 지켜나가고 싶습니다. 오늘은 용생마을 당산과 당산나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농부장형준 한번 해보자. 팍팍!